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대전 서구는 이천이십오 한여름밤 서람이 팝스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대전 서구는 이천이십오 타임뮤직 페스티벌 with 빵맥이 오늘부터 열립니다. 대전 서구는 이천이십오 한여름밤 서람이 팝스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예술지원 매칭펀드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된 이번 공연은 대전연예협회 팝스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시작으로 미스트롯쓰리에 출연한 가수 한수정 등이 무대에 올라 감동과 흥겨움을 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주민 참여형 문화 프로그램으로 향후 다양한 예술 장르의 교류를 통해 지역 예술 생태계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 서구는 이천이십오 타임뮤직 페스티벌 with 빵맥을 오늘 팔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이틀간 대전 서구 타임로 일원에서 진행합니다. 빵과 맥주를 테마로 한 이번 축제에는 몽심, 목화제과 등 대전의 대표 베이커리 여덟 곳과 서구의 수제 맥주 브랜드 더랜치 브루잉이 참여해 다양한 먹거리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 소상공인이 참여하는 플리마켓과 보컬 댄스 경연대회, 힙합 이디엠 공연 등이 마련돼 다양한 놀거리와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